성경 말씀을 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신약성경 291페이지 고린도후서 5장 15절로 17절, 15절로 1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2023년도도 지나갔습니다. 말씀대로 하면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통 우리가 살면서 후회가 많이 남습니다. 이전 것에 대한, 또 이전 것에 대한 미련이 또 많이 남기도 합니다. 그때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을 때, 이쪽 말고 이쪽을 할 걸, 그런 선택에 대한 아쉬움, 그런 후회, 그런 것들이 오늘을 제대로 살지 못하게 잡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로 봤을 때 지난 한 해는 지나간 겁니다. 이런저런 원망이 있던, 다툼이 있었던, 관계의 어색함, 일의 어려움, 이런 것들이 있었던지 간에 그건 다 지나간 겁니다. 더 짧게는 어젠 지나간 겁니다. 어제와 오늘은 완전히 새로운 날이고 또 다른 날이고 또 우린 새로운 사람인 겁니다. 어제의 난 없는 겁니다. 지나간 겁니다. 말씀은 늘 이전 건 지나갔으니 이제 새롭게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좀 점검하면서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보십시오. 읽습니다. 새롭게 태어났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멘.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은 새롭게 태어났다는 겁니다. 작년에 내가 아니라 올해 난 새롭게 태어난 겁니다.
어제 후회하는 나는 지나갔고 오늘 난 또 새롭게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우린 새로운 사람이고 새로운 인생을 오늘 이 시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 태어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죄라는 것은 우리가 지었던 것이죠. 죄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우리를 붙잡고 있던 과거였죠. 그것들을 그리스도로 단번에 해결하시고 우리를 같이 죽이시고 다시 새롭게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관계를 이제 화목한 관계로 지낼 수 있게 새 생명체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셨다면 우린 살아남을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진작에 죽었을 것이고, 아니 영원히 죽었을 것입니다. 영원한 형벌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분에게 우리의 죄를 덮어 씌우셔서 죄를 단번에 해결하시고 우리와 화목하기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너희는 죄 가운데 있는, 어제에 붙잡혀 있는, 죄에 붙잡혀 있는 삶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오늘을 새 생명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그러니 이제 새 생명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것을 그 누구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기 영어로 The New has come인데요. 이건 완료형입니다. 완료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가장 크게 쓰이는 게 그야말로 완료입니다. 결과적으로 완성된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건 완전하게 태어난 겁니다. 생명체로, 새로운 생명체로 떡하니 태어난 겁니다. 유주가 우리에게 딱 새 생명으로 왔을 때 완전한 생명체로 우리에게 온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체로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완전하게 태어난 것입니다. 그걸 되돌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너 믿는 자가 왜 삶이 그따위야? 너 왜 그렇게밖에 못 살아?
너 다시 태어난 것 같지 않은데? 누가 나를 그렇게 찔러도 아니야. 내가 좀 부족하고 못나도 난 새로 태어난 게 맞아. 난 여전히 새로 태어난 사람으로 과정을 겪어가며 완전하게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책임질 거야. 그러나 지금 부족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새 생명이 아닌 건 아니야 라고 반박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지나가버린 그 이전으로, 옛날의 그 모습으로, 후회스러운 그 옛날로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우리를 돌아가게 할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너무 아름다운 말씀이시죠. 창세전에, 우리를 만들기도 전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도록 하셨다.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우린 새로 태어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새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리스도의 은혜라 할 때 그 풍성함은 단 하나도 빼지 않는 겁니다. 빈도로 말하면 always입니다. 항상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고 사는 새로운 생명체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가끔 여러분의 삶이 의심이 들 때, 아, 내가 믿는 자 맞나? 하나님의 자녀 맞나? 아유, 이게 뭔가 싶을 때, 또 누군가가 나에게 손가락질 할 때, 너 교회 다닌다면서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야 뭐, 그럴 때조차도 난 부족하지만 새로 태어난 건 분명해. 그건 너가 뭐라 해도, 네가 뭐라고 손가락질해도 그건 변함이 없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또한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제에 죄인 되었음 그때 묶여 있지 마시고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사람이다 라는 것을 믿고 새로운 사람으로 이제 두 주째죠. 이제 새해를 새로운 사람으로 멋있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보시죠. 읽습니다. 새롭게 되어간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우리는 이제 새롭게 되어져 가는 과정을 겪어갑니다. 유주가 딱 태어나서 너무나 우리에게 선물로 왔을 때, 그러나 엄마의, 아빠의, 여러 어른들의, 이웃들의 그런 돌봄과 사랑이 없다면 유주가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겠습니까? 이젠 과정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깊이 간섭하셔서 우리를 잘 키워가시고 성장시키신다는 겁니다. 늦고 빠른 거는 있을 수 있겠죠. 좀 더디 갈 수도 있고 좀 빠르게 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모든 시간 시간 과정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셔서 우리를 자라가게 하고 성장시켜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린 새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났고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답게 자라가고 성장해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아멘. 새로 태어났는데 겉사람은 낡아진다는 건 뭐냐 하면 내가 예전에 죄인 되었을 때 모습이 그대로 있는 것 같고 난 여전히 죽어가는 것 같고 새 생명이 내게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낙심되어 가는 그런 생각이 들 때조차도 우리의 속사람, 하나님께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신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과정을 살아간다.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도 is being renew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문으로 진행형 수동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과정이 있는데 이게 수동적으로 그렇게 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동태라는 건 그렇게 움직이게 하는 주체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되어가는 과정은 인간의 편에서 볼 땐 그건 수동적인 겁니다. 내가 새롭게 능동적으로 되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낡아져가는 제한된 우리의 육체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제한된 시간 속에 역사하셔서 그 시간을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아멘. 우린 부르심을 입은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과정들, 어쩌면 그 못난 그런 형편들, 참 못나게 살아가는 내 자신들, 어쩜 그렇게 하루하루 철이 들어가지 않고 못나져 갈까 하는 그 참 그런 나의 못난 모습들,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때문에 새롭게 다시 자라고 성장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가능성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새롭게 태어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인 것처럼 새롭게 되어가는 과정에 늘 함께 하셔서 우리를 어떻게든 합력하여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간 삶의 조건, 형편이 다르고 놓인 상황이 다르고 그 과정을 겪어내는 수고와 노고의 짐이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겪어내고 견뎌가는 그 모든 시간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놓여있는 그 조건 속에서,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게 뭔가 하는 그 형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결국은 새롭게 성장시켜 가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자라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과 조건들을 인정하고 그 형편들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사람으로 멋있게, 힘들지만 잘 견디고 겪어가면서 멋있게 잘 새롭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봅니다. 읽습니다. 새로운 길을 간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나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자라가는 우리들은 이제 새로운 길을 갑니다. 그 길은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길입니다. 죽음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우리 믿는 자는 죽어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날로 날로 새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천국문 앞에서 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두 팔 벌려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새로운 길, 죽어가는 길이 아닌 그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유일한 통로를 열어주셨는데 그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활짝 열려있는 하나님께로 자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로 태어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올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길을 걷고 그 길을 잘 살아서 하나님께 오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길을 갈 때 삐딱하게 다른 길로 가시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길을 잘 보고 따라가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다른 길을 주신 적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길로 주셨습니다.
아멘.
누가 이게 진짜야, 저게 진짜인 것 같아 유혹하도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나는 하나님께 갈 수 없어. 이렇게 단정 지으셔야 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이제 새로운 길을 갈 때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갑니다. 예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며 예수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 자리를 향해, 그 목표점을 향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견디는 겁니다. 믿는 자로 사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이 누리는 복 다 누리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로 살면서 정직하게 살면서 신앙인으로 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면서 참 이 세상의 것들을 누리기가 쉽진 않습니다. 적절히 타협도 해보고 어떨 땐 쓰러져 보기도 하고 다시 일어나 해보자 하고 열심히 달려가기도 하고 어떨 땐 세상을 외면해 보기도 하고 하지만 만만치 않고 쉽지 않은 길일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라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십자가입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부인하시고 버리셔서 지신 그 십자가, 지지 않아도 될 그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닥쳐있는 그 십자가와 같은 고난, 그 부끄러운 길을 우리도 떳떳하게 새 생명체답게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 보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길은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나도 지고 갑니다. 예수님이 견디신 부끄러움을 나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깟 것 아무것도 아닙니다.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이 가신 길로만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그 새로운 길을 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잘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바라기는 세상의 넓은 길들을 잘 이렇게 포기하시면서 그리스도의 가신 그 길을 하나님과 함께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새로운 길을 새 생명으로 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말씀 맺습니다. 우리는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지난해 우리는 없습니다. 올해 새로 태어났고 어제 오늘 우리도 없습니다. 우리 오늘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살아가는 그 새롭게 태어난, 그래서 살아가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자라가고 성장해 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결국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다른 길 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길, 진리의 길, 그 길을 잘 따라서 가시는, 그래서 새로운 사람답게 생명력 있게 오늘 하루를 또 주어진 내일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